여기 있어, 다 여기 있어, 다 여기 있어. 전부 다 여기 있어, 전부 다 여기 있어, 전부 다 여기 있어.
씹새들 코안에 수류탄.
싸울 준비해? 마신 많이 넣었거든, 많이 넣었거든.
야, 야, 형아 가지마, 가지마. 천천히, 형아, 천천히, 천천히. EMP, EMP 우리 터진다, 같이 터진다.
어.
밀자.
와, 쉐어 한 200딜 맞았.
다 터졌, 다 터졌거든, 다 터졌거든, 다 터졌거든.
한 명 컷.
나이스.
둘, 하나 더 있어. 나 빼줄게요.
나 돌아간다, 뒤로. 어. 돌아 다운.
쉴드 한번.
내 앞에 사람. 아, 개 아깝다. 시야 개딸피, 시야 개딸피.
쉐어 개딸피.
시야 피 거의 없어. 들어가면 돼, 들어가면 돼.
쉬어 다운.
나이스.
나 앞에 옥테인.
건물 안에 더 있어, 경관.
어, 그 안에 있어, 그 안에 있어. 어, 뺐네.
어, 뭐야, 이거.
아, 안에 있네. 아이고.
옥테인 쉴드 갈았다.
컷.
어, 다행이다.
좀 알아.
피 먼저 채우자, 피 먼저.
야, 너 heal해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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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왔다, 왔다. 아이고.
아,
아, 잘못 돌아갔네, 우리.
여기, 아직 여기 있다. 집 안에 있어, 레이스. 야, 근데 어떻게 세 군데냐? 내가 막고 있어, 지금. 못 가게. 아, 나 죽었다. 아, 집 안에 있어, 집 안에 지금. 어, 나왔다, 나왔다. 레이스 나왔다.
얘는 딴 팀 같은데?
씹새가 살려? 여기 22가 다 없네. 야, 이 씹새야, 너가 너 죽이고 간다.
<laughs> 아이고야!
와, 이걸 살아? 야, 근데 어떻게 세 군데야?
그니까, 아,
그 옆에 도망가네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우리 친하게 지내요. 친하게 <laughs> 아, 너무, 너무, 너무
<laughs>
뭐야, 끝났어.
정신없다.